카본 자전거 성능의 끝 삼 종 완전 분석. TWITER OVERLORD 엠 육천백 십이 에스 에이엠 클래스 티구백 풀 서스펜션 자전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자전거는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양방향 서스펜션 덕분에 험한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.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은 제동력이 우수하여 안전한 라이딩을 보장합니다. 십이 단 기어는 다양한 지형에서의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특히 여성 라이더에게도 편안한 핏을 제공합니다. 전반적으로 이 자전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선사합니다. 산악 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사버 풀 서스펜션 산악 자전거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시마노 일 곱하기 십이 기어 시스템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직관적인 변속이 가능하죠. 탄소 프레임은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제공해 주행 중 안정감을 더해줍니다. 풀 서스펜션 디자인은 충격 흡수에 탁월하여 험한 다운힐에서도 편안하게 탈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이 자전거가 산악 라이딩의 재미를 한층 더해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사버는 성능, 디자인, 내구성 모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제품입니다. 진정한 산악 자전거를 찾는다면 꼭 추천합니다. 카본 풀 카본 접이식 자전거는 정말 인상적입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과 마감이 뛰어나고 탄소 바퀴 덕분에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특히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는 제동력이 탁월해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시마노 백오 알 칠천 그룹 세트는 변속이 부드럽고 정밀해 언덕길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접이식 기능도 훌륭합니다. 도심에서 이동할 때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하죠. 백이십 킬로그램의 부하 용량으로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에게 적합합니다. 총 중량 십삼 점 오 킬로그램로 경량화되어 있어 장거리 라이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전반적으로 카본 자전거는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.